앤하리 티비.
이것도 마, <laughs> 아니 근데 왜 마크 상태 왜 그래? 마크 상태 모장 아까 시작할 때 모장 <laughs> 녹음하고 그거만 오늘 색깔이 <laughs> 아니 뭐 이 마인크래프트지 <laughs> 마인크래프트 쓰니까 너무 혼란스럽네. 예, 혼란스럽다고요? 예, 혼란스러워. 뭐 이거 혼란스럽다. 아니 모장 이거 하겠네. 아니 그리고 난 이해가 안 가. 내가 왜 그렇게 하면 왜 이게 나오는, 그렇게 하면 왜 이게 나오는 거야? 아! 알 수가 없어. 아, 뭐야 이거. 그리고 예, 그리고 여기서 또 여기 여기 이 당 아니 인트로 디스코트 어, 엔드 풀 레스트 디스크 윈도우 뭔데 이거? 저기 이거 너무 끔찍한데요? <laughs> 아, 통도 왜 그래 통 저기요? 근데 그거죠? 터진다. 뭐야 이거? 이것도 과감히 보인다. 과감히 보인다. 아무도 이거, 이거 필요 없는 거 과감히 보인다. 아니 이건 또 왜 그래? 이거 하얀색 양손 또 왜 이렇고? <laughs> 나는 고통을 받아. 아니, 아니 저것도 왜 이러죠? 아니 난 지금 끔찍한 걸 발견했네. 저기요, 이 메뉴가 다, 다 마음에 안 들거든요. 아 뭐야, 터진다. 저기요, 저기 터진대요. 아니 뭐야 이게. <laughs> 너무 리얼한데요. 너무 리얼한. 아 이것도 뭐야? Red key. Red key 뭐죠? 아니 또 레드 키 하고 있고 초록색은 뭐야? 아니 뭐 여기 희한한 게 나도 희한한 게 아니 희한한 저희 모두 모두 희한해. 너무, 너무 희한해. 알 수가 없죠.
아니 이거 쓰리도 쓰리지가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것도 쓰리지입니까? 아니 <laughs> 너무 화하게 너무 화하게 너무 화하게 깨질 것 같은데요. 그만. 아니 이것도 뭐야. 퀘스트. 근데 여기 있는 건 뭐죠? 여기 퀘스트의 방인가? 퀘스트의 방인가? 아 퀘스트. <laughs> 저기요. 이, 이런 쓰리지 시아르도 왜, 왜 멘붕 내 아니 아니 이건 또 뭐야 저기요. 이거 형태 뭐죠? 한번 패고 본다. 저기요. 예, 가문 많은 계단인데요. 형 여기 뭐가 밑에 뭐가 밑에 있는 거 아니었지? 아니 이것도 너무 리더하게 터졌네. 저기요. 아, 내가 보지 못할 것 같다. 아니 사람 뭐, 니 모양을 아니 저기 클릭하면 얘 또 터지죠. 버리고 완전 완전 이거 너무 리얼틱하게 만든 마크가 쓰리디 리얼틱. 이거 마인크래프트가 아닌데. 아유 이거 마인크래프트가 아닌데. <laughs> 뭐야 이거 만원인 거야 뭐야. 마크 만원도 업데이트 체험해보는. 아니 저것도 리얼하고 아니 저기요 해도 너무 리얼한데요. <laughs> 뭐가 해도 너무 리얼해. 이 와중에 내가 보지 못할 것 같다. 아 저기 이거 블루 카드 블루키 뭐죠 블루키. 레드캐가 이건 어디서 되는 거 모르겠어요. 만원이 없어졌어. 아! 여기도 죽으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 제가 여기서 한번 죽어보, 한번 뭐야. 이거 믿기지 못해. 한번 죽어봐야지. 저기요, 이거. 쌓여야 돼요. 그래도 한번 죽기를 시도해보는. 혹시 이것도 죽는 것도, 죽는 것도 쓸, 리얼텍하게 죽는 거 아니었죠?
어, 그래서 죽어본 한번 한번 죽어본. 어, 죽는 건 똑같아. 어, 리스폰 누르면 마이크도 셀러 왜 번드 뭐라는 거야? 아, 보도 못 못했어. 그냥 걸어 안 해. 안 하고 본다. 아, 너무 화가 느껴질 것 같으니 그만하죠. 네, 그래야겠네요.